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배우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항상 손에 닿는 거리에 계시고 손을 뻗으면 사탄의 공격이 올 때 승리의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고 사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를 살피면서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아침 예배로 인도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브라함의 생애를 볼 때 저희의 인생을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저희를 통해 이루시려는 것이 무엇인지 볼 수 있도록 영적으로 눈을 뜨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 인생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그 뜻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말씀을 권면하시는 목사님의 가정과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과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한 발짝 더 가까워지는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목사님께서 특별한 말씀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함께 묵상할 제목은 하나님께서 인생을 인도하시는 방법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브라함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시는 방법과 과정을 우리가 알면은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고 주님을 어떻게 따라가게 되는지 희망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부르셔서 그 사람의 인생을 통해서 믿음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셔서 결국 모리아산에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부족하고 넘어지고 쓰러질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전진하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모리아산의 믿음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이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용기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야곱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은 장자권을 받기 위해서 거짓말했습니다. 아브라함처럼 치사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에서의 복수를 피해서 야밤에 도망갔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야곱을 불쌍히 보시고 야곱의 긴 방랑의 삶을 통해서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십니다. 얍복강 앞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기는 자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구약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노독들의 이야기는 사람의 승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승리 이야기입니다. 요셉도 하나님의 승리이고 다윗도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솔로몬 이야기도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승리하시는 역사가 이루어지는데 동시에 사단이 또 이기는 이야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사울 왕은 사탄에게 끌려갔습니다. 가룟 유다도 사탄에게 끌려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사탄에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사탄의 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에 의해서 승리의 길을 가고 어떤 사람은 무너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 이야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생애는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생에서 지금 어느 분이 누가 승리하고 계십니까? 이것이, 이것이 중요하죠. 예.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인도하시는 최종 목적지가 어디인가를 살펴볼 것입니다. 중간 목적지가 아닙니다. 최종 목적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최종 목적지를 바라보면서 신앙을 하고 전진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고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죠. 그때 아브라함이 떠났습니까? 예, 떠났습니다. 많은 것을 포기했습니다. 안락함을 포기했고 편안함을 포기했고 익숙한 것들을 포기하면서 재산까지 희생했습니다. 놀라운 믿음의 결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빼내서 하란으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아브라함이 간 발자취를 살펴볼 것입니다. 거기서 이 하란에서 아브라함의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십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믿음으로 고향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하란에 도착한 지 얼마 안 돼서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 마음이 어떨까요? 아버지의 시신을 땅에 묻으면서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어, 정말 내가 고향을 떠난 것이 맞아? 하나님께서 정말 부르신 것이 맞아? 이렇게 고민했을까요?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흔들리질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확인했기 때문이죠. 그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을 한 장소에 그대로 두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옮겨가십니다. 왜 옮겨가실까요? 새로운 경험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 하란에서 가나안을 향해 이동시킵니다. 자, 창세기 십이 장 오 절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오 절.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 모든 재물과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자, 하란에서 아버지를 잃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재산을 또 얻게 됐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에는요, 잃는 것도 있고 얻는 것도 있습니다.
항상 얻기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될 교훈이 뭐예요? 상황을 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여기서 어떤 이익을 얻었는가, 내가 여기서 얼마나 잃어버렸는가, 그걸 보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틀림없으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틀림없으면 믿음으로 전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르쳐 주고자 했던 믿음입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죠. 그 믿음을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자, 또 다시 아브라함이 움직입니다. 가나안 땅의 세겜에 도착합니다. 그곳은, 이 세겜은 아름다웠고 아주 풍요로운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고향에서 빼내서 이 아름답고 좋은 곳을 주려고 나를 인도하셨구나라고 생각했겠죠? 예. 비록 하란에서 아버지가 돌아가셨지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은 바로 이곳이구나 하고 큰 기쁨을 받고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또 생깁니다. 어떤 문제일까요? 이 세겜이라는 곳은요, 우상 숭배자들이 지배하고 있었던 곳입니다. 그 곳곳에 우상들이 세워져 있었어요. 자, 질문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지시를 주실까요? 이 세겜에서 어떤 지시를 줄까요? 세겜에 살라고 하실까요? 세겜을 떠나라고 하실까요? 네, 떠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번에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까요? 아브라함은 어떤 결정을 할까요? 장소가 바뀌면서 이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입장을 좀 바꿔보세요. 여러분이 정말 비옥하고 아름다운 땅을 찾았습니다. 돈을 잘 벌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브라함과 같은 생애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하실 때 한 번도 왜요? 라고 묻지 않았습니다. 내가 왜 떠나야 됩니까? 묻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확인했으면 즉시 떠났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생애입니다. 믿음으로. 오늘 우리가 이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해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라는 것은 묻지 않는 신앙이에요. 믿으니까 묻지 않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십이 장 칠 절부터 팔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이 세겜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무슨 얘기예요? 네 자손에게 이 땅을 줄 거야. 너는 아니야. 너는 옮겨야 돼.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계속해서 읽어보죠. 그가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를 위하여 그곳에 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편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는 베델이요 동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라. 자, 이 아브라함은 장소를 옮길 때마다 독특한 특징이 나타납니다. 뭐예요? 여호와를 위해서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평생 이 아브라함이 생애를 보면요, 평생 하나님의 뜻대로 옮겨 다닙니다. 그래서 새로운 곳에 가면 항상 단을 쌓고 주변 사람들에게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생애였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이것을 나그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나그네. 이 아브라함의 생애를 잘 보셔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의 장이죠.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과 믿음의 조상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 증거하였으니. 이것이 아브라함의 삶이었습니다. 어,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은 영원한 곳이 아닙니다. 스쳐 지나가는 곳입니다. 어떻게 해요? 스쳐 지나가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하늘 도성을 바라보면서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외국인이요 나그네의 생활입니다. 이 세상에 좋은 곳도 있고 안 좋은 곳도 있지만 스쳐 지나가는 것입니다. 마음의 상처를 크게 받지 마세요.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마세요. 우리는 가라고 하면 가고 떠나라고 하면 떠나면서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라고 해서 갔기 때문에 <laughs> 여기 오신 것입니다. 말씀의 인도를 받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생입니다, 그것이. 자, 이 세겜, 세겜과 베델을 이제 아브라함이 또 떠납니다. 정말 좋은 땅인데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니 또 놔두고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또 어디로 인도하실까요? 창세기 십이 장 구 절부터 십 절입니다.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남쪽으로 옮겨가십니다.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그 땅에 기근이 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우거하려 하여 그리로 내려갔으니. 자, 남쪽으로 갔는데 거기 기근이 있어서 더 남쪽으로 애굽으로 가게 됐다는 것이죠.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어, 성도 여러분, 참 이건 좀 너무하지 않아요? 많은 것을 포기하고 갈대아우로 고향 땅을 떠났습니다. 하란에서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또 시신을 땅에 묻고 하나님께서 또 떠나라고 해서 새로운 곳으로 갔는데 떠난 곳이 뭐예요? 가나안의 세겜입니다. 세겜에 도착하니 너무 좋습니다. 풍요롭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 이거 기쁨의 땅, 희망의 땅이구나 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또 떠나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상들이 너무 많구나. 너에게 좋지 않아. <laughs> 또 떠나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에 순종해서 또다시 움직여 갔는데 거긴 축복이 있기커녕 뭐가 있어요? 기근이 있는 것입니다. 가족이 굶어 죽을 상황이에요. 그 자리에서는 못 있습니다. 어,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브라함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데 그 상황에 주변에 일어나는 상황들을 보면은 아브라함은 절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아브라함은 여기까지 성공적인 생애를 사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에 하고 계신 것이 뭐예요, 이게? 왜 자꾸 옮겨 다니라고 하고, 왜 자꾸 실망시키고, 왜 자꾸 어려운 상황이 생기죠? 하나님께서 지금 얻고자 하는 게 뭐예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훈련입니다. 어떤 훈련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은 의심하지 않고 묻지 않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라는 훈련입니다. 상황이 안 좋더라도 여전히 따라가라는 훈련입니다. 사탄이 있기 때문에 네가 반드시 이 훈련을 받아야만 사탄의 공격 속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어. 이 세상에는 나만 있는 것이 아니야. 사탄도 있어. 지금부터 내가 주는 이 훈련을 따라와야 네가 사탄에게 무너지지 않을 거야. 노아처럼 산 위에 배를 지으라고 하시든지 홍해를 건너라고 말씀하시든지 이해되지 않고 황당한 말씀을 하셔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그것, 그 믿음을 배우는 훈련을 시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짧은 소견과 머리로 판단하시면 큰 문제에 빠집니다. 이 말씀은 동의하지만 저 말씀에는 내가 동의하지 못하겠습니다. 이런 신앙으로 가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못해요. 그냥 고향 땅 떠났다가 세겜에서 머물든지 하란에서 머물든지 그냥 중간지에서 그냥 머물고 거기다 뿌리 박고 끝나는 것입니다. 모리아산까지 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갈라디아 삼 장 이십구 절 보겠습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룰 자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소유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은 아브라함이 받은 훈련을 받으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배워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길입니다. 자, 그래서 요한복음 팔 장에 예수께서 유명한 말씀을 하셨죠. 요한복음 팔 장 삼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을 할 것이거늘. 분명하죠? 누구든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의 행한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 구 절부터 십 절에 또 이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유대인들에게 하는 말씀이죠. 너희가 하나님께 마음을 바치고 순종하지 않으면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주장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 이 돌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어.
계속해서 읽어보죠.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이 좋은 열매가 뭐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열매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갖는 그 열매, 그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리라. 어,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신앙을 할 때 목적지가 정확해야 됩니다. 그래야 혼돈하지 않는 거예요. 자, 아브라함의 얘기를 다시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풍요로운 땅 세겜을 떠나 남쪽으로 내려간데 기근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기근을 피하기 위해서 어디를 갑니까? 애굽으로 갔습니다. 근데 애굽에서 또 기가 막힌 일이 생깁니다. 자, 그 말씀을 보죠. 창세기 십이 장 십일 절과 십삼 절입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를 때 그 아내 사래더러 말하되 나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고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무슨 얘기예요? 난 처음에 이 말씀을 읽고 아, 부인을 칭찬하는구나 했더니 그게 아니잖아요. <laughs> 예? 당신이 너무나 예뻐서 문제가 될 것 같아. 음? 당신을 뺏으려고 나를 죽이려고 할 것 같아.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원컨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예? 자, 미리 공모하자 하는 거죠. 그리하면 내가 그대로 인하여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인하여 보존하겠노라 하리니. 아브라함이 지금 뭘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은 내 아내지만 애굽 사람들에게 당신을 누이라고 소개합시다. 그래야만 내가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자기가 살기 위해서 이 아내를 애굽 왕에게 넘겨주는 이 장면이 나옵니다. 이 정도면은 어때요? 바닥에 떨어진 거죠. 참 이상하지 않아요? 아브라함의 생애를 잘 보면 이상합니다. 지금까지 전혀 흔들리지 않고 왔습니다. 정말 믿음의 조상다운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 하란을 떠날 때, 세겜을 떠날 때, 기근의 땅을 떠날 때 아브라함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크게 불렀어요. 그런데 애굽에 가면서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문제가 생겼을까요? 지금까지의 아브라함 모습과 너무나 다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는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일관성입니다. 아직 아브라함의 신앙에 확고한 일관성이 세워지질 않았습니다. 사실 실제 많은 분들에게 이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놀라운 신앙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 만나보면 참담하게 무너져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신앙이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아직 신앙이 한결같이 유지되는 훈련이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붙잡고 계속해서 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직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 자리 잡지 못했습니다. 애굽인들이 모여와서 위협하니까 금방 무너져버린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그래서 이 애굽에서 무너지고 참 어려운 일이 된 것입니다. 자, 질문을 드리죠. 질문입니다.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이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결국 나중에 문제가 해결됐어요. 애굽 왕이 아내를 돌려줬습니다. <laughs> 근데 아브라함이 이 문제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사후 처리 말이죠. 여기에 남자 성도님들이 여러분 계신데 만약 여러분이 아브라함과 같은 잘못을 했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떻게 이 문제를 처리하시겠습니까? 예? 지금 아내를 넘겨줬는데 자기 살려고 어떻게 처리하시겠어요? 요즘 같으면 쫓겨나죠. <laughs> 예? 요즘 같으면 쫓겨나는 상황인데 아브라함이 정말 얼마나 창피했겠어요. 끔찍합니다. 평생 아내에게 머리 숙이고 살아야죠. 아브라함의 종들이 아브라함 주인 아브라함을 어떤 눈으로 바라봤을까요? 수근수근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을 이해해야 됩니다. 알곡도 넘어지고 가라지도 쓰러집니다. 알곡과 가라지 모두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그런데 알곡과 가라지가 그렇다면 차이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가라지는 쓰러졌을 때 교훈을 배우질 못합니다. 자신의 부족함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장하지 않습니다. 가라지는 쓰러져요. 계속 쓰러지는데 성장하지 못해요. 그러나 알곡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알곡은 넘어졌을 때 회개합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뼛속 깊이 느끼면서 묵상합니다. 내가 왜 무너졌지? 여기서 내가 무엇이 내 문제인가? 고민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을까요? 아브라함이 회개하고 아내에게 사죄하지 않았겠어요? 종들에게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용서를 빌었을 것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그래서 아브라함이 성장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인생에 전혀 죄가 없고 전혀 부족함이 없어서 모리아산에 선 것이 아니라 남들 앞에 내놓을 수 없는 참담함이 있었고 유치함이 있었는데 아브라함은 회개했고 그 속에서 깊은 교훈을 받으면서 성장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입니다. 사탄은요, 아브라함이 무너질 때마다 무서운 공격을 합니다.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을 때 사탄이 아브라함의 귀에다 대고 뭐라고 말했을까요? 야, 너 이게 말이 되니? <laughs> 너 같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어떻게 말할 수 있냐? 너 이런 식으로 하려면 왜 갈대아우를 떠났어? 아, 아브라함의 가장 아픈 곳을 사탄이 속삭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바라보면서 다시 일어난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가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알곡입니다.
알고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보면서 주의 인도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데리고 모리아산까지 갈 수 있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이 억지로 끌고 갈 수 없는 길입니다, 이 길은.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신앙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잘 보세요. 내 삶에서, 내 신앙에서 무엇이 빠져 있는지 잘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야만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아브라함을 닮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조상들은 모두 쓰러지고 넘어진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쓰러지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경험을 통해서 교훈을 배우고 성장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조상들이 걸어간 길입니다. 그들은 쓰러질 때마다 교훈을 배웠고 성장했습니다. 그런 성도들이 모리아산의 신앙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발걸음을 믿음과 성장의 길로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해서 믿음이 무엇인지 보여주시고 하나님께서 한 인간을 훈련시키는 방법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 배운 말씀을 저희 마음에 새겨주시옵소서. 저희가 오랫동안 주님을 믿어왔지만 그 하나님의 교육 방법을 잘 몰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그 방법을 잘 몰랐습니다. 이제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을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시면 내 뜻, 내 생각, 내 아이디어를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것이 가장 안전한 길이고 유일한 성장의 길이라는 사실을 저희 마음에 간직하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들에게 역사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연약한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하늘 도성으로 우리의 발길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경제적으로 또 육신적으로 어려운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공, 부족한 것을 공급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Under his wings I am safely abiding, though the night deepens and tempests are wild. Still I can trust him, I know he will keep me. He Has redeemed me, and I am his child. Under his wings, under his wings, who from his love can sever? Under his wings my soul shall abide, safely abide forever.
Under his wings, what a refuge in sorrow! How the heart yearningly turns to his rest. Often when earth has no balm for my healing, there I find comfort and there I am blessed.
Under his wings, under his wings, who from his love can sever? Under his wings my soul shall abide, safely abide forever. Under his wings, oh, what precious enjoyment! There will I hide till life's trials are o'er. Sheltered, protected, no evil can harm me. Resting in Jesus, I'm safe evermore. Under his wings, under his wings, who from his love can sever? Under his wings my soul shall abide, safely abide forever.